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한국 축구 팬들에게 충격을 안긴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볼리비아전을 앞둔 대표팀 버스 앞 팬들이 모여 손흥민이 왜 없느냐, 홍명보 감독은 물러나라 라고 외치던 현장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려는 핵심은 단순히 소문이 아닙니다. 그 이면에 자리한 대표팀의 불안, 감독 교체의 그림자, 그리고 그 속에서 흔들리는 한국 축구의 현재를 직시해보려 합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한국 축구 시스템 전체의 균열일지도 모릅니다. 이번 11월 소집은 그 어느 때보다 복잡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새롭게 정비된 3백 전술을 중심으로 대표팀을 재편하려 했지만 연이은 부상 악재와 불참 통보로 인해 계획이 무너졌습니다. 황인범의 이탈, 황희찬의 재부상, 그리고 권혁규와 옌스 카스트로프의 경쟁 구도가 제대로 형성되지 못하면서 대표팀의 중심축이 흔들렸습니다. 이 와중에 조규성이 복귀했습니다. 그는 유럽 무대에서의 부진을 딛고